자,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 자체가 이렇게 동물들을 기준하면은 여기서 뭔가를 하나를 뽑아야 되는 관점이지만 숫자를 기준하면 좀 더 쉽습니다. 일이 세 개, 이도 세 개, 삼도 세 개 이렇게 세로 방향으로 묶어서 다시 한번 문제를 읽어보면은 다섯 장을 뽑습니다. 근데 일, 이, 삼은 적어도 한 장씩 포함이 되게 뽑아주면 되죠. 그럼 숫자 카드는 최대 세 장까지가 나올 수 있으니까 다섯 장을 뽑기는 하는데 몇 장을 뽑을지를 결정할 수 있다면 일이 최대 세 장, 나머지는 한 장씩은 나와야 적어도 한 장씩이 포함이 됩니다. 그러니까 다섯 장을 뽑는데 삼, 일, 일이 된다면 일, 삼, 일도 되고 일, 일, 삼도 되겠죠. 다섯 장을 뽑는 경우에서 한, 하나씩은 다 나오는데 어느 하나는 좀 중복해서 여러 개 나올 거고 이제 극단적인 경우를 먼저 보는 거죠. 삼, 일, 일인 경우를 먼저 봅니다. 자, 그래서 예를 한번 세어보면은 삼이라는 거는 여기서 세 장을 다 뽑는다는 거죠. 요거, 요거, 요거를 다 뽑는 거야. 삼 씨 삼. 자, 그리고 이는 여기에서 이를 한 장 뽑는 거죠. 씨 일이고 삼도 여기서 하나를 뽑는 겁니다. 삼 씨 일이에요. 자, 그러면 얘네들은 어차피 중복될 거니까 계속 반복될 거니까 곱하기 삼으로 처리하면은 요 세 가지는 묶어서 한 방에 끝낼 수가 있겠네요. 계산해주면 스물일곱 가지고요. 삼, 일, 일만 되는 게 아니고 이, 이, 일과 같이 다섯 장을 이런 식으로 채울 수도 있겠죠. 둘, 둘, 하나. 그래서 숫자 기준으로 다시 보면은 일이 두 가지, 이가 두 가지, 삼이 한 가지가 나와주는 경우입니다. 그럼 여기서 일을 두 번 뽑는 거잖아. 삼 씨 이가 되겠고요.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를 두 개 뽑습니다. 삼 씨 이가 되겠고요. 여기서 삼을 하나 뽑아주세요. 삼 씨 일이고 그런 거 마찬가지로 세 종류가 있으니까 곱하기 삼. 계산하면 팔십일이 되고요. 자, 더 이상은 할 게 없죠. 다섯 장을 뽑는데 삼, 일, 일, 이, 이, 일이면은 셀 수 있는 걸 다 셌습니다. 정리해보면 전체 경우의 수는 이십칠과 팔십일을 더해서 백팔 가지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.